아우슈비츠 생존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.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다. 가족을 잃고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던 수용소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래도 삶에는 의미가 있다. 절망의 한가운데서 눈앞에서 동료가 쓰러지고 내일을 약속할 수 없는 곳. 프랭클은 매일 두 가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. 절망에 무너질 것인가, 아니면 이 고통 속에서 작은 의미 하나라도 붙잡을 것인가. 빼앗을 수 없는 자유. 그는 깨달았습니다. 몸은 가둘 수 있어도 마음의 태도만큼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는 것. 상황을 바꾸지 못할 때 그 상황을 대하는 내 태도는 여전히 내 선택이라는 것. 고난이 물어보는 질문. 프랭클은 말합니다. 우리가 인생에 왜 나에게 이런 일이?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이 고통 속에서 너는 어떤 의미를 선택할 것이냐? 라고 묻고 있다고. 창조할 수 없을 때는 인내가 의미가 되고, 잃어버렸을 때는 기억이 의미가 되고, 견딜 수 없을 때조차 끝까지 인간답게 서 있는 태도가 의미가 됩니다. 지금 당신이 겪는 고난이 비록 아우슈비츠는 아닐지라도 삶은 여전히 당신에게 묻고 있습니다. 이 상황에서 너는 어떤 의미를 선택할 것인가? 무너지는 대신 작은 의미 하나를 붙잡는 순간 당신의 고난은 이유 없는 불행이 아니라 당신만의 이야기가 됩니다. 쉬운 철학의 이해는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